안녕하세요, kkomjii양입니다. 이번 영상부터는 코바늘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코바늘 배우기 기초 영상을 준비해 보려고 합니다. 이번 영상은 코바늘 배우기 첫 번째 영상으로 코바늘 시작하기, 준비물에 대한 설명입니다. 먼저 기본적인 준비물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코바늘 뜨개를 위해서는 뜨개실과 코바늘이 필요합니다. 가방이나 소품을 뜨신다면 해당 영상에서 사용하는 실과 같은 종류의 실을 준비하시면 되고요. 코바늘을 처음 시작하신다면 코바늘 뜨기가 손에 익을 때까지 좀 더 도톰한 실을 연습용으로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처음부터 간단한 소품을 진행하셔도 좋지만 먼저 기본 뜨기 기법 몇 가지는 손에 익히신 후에 작품을 진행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그래야 결과물도 더 만족스럽게 나올 거예요. 먼저 연습용 실로는 많이 사용하는 바늘 사이즈인 모사용 코바늘 5, 6호 정도의 실의 꼬임이 별로 없는 실을 사용하시는 것이 좋고요. 소품 만들기로 시작을 하신다면 기본 기법들을 사용한 컵 받침이나 카드 지갑 같은 소품으로 시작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진행하는 코바늘 배우기 영상에서도 기본 뜨개 기법을 익힌 후에 간단한 소품을 만들어 보는 순서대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럼 뜨개 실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릴게요. 실을 구매하실 때는 실의 라벨의 정보를 확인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보통 라벨에는 실의 굵기, 추천 바늘 사이즈가 명시되어 있어요. 이 실은 이러한 바늘을 사용하면 좋다 안내해 주는 건데요. 실을 고르실 때 참고하시면 좋습니다. 이 실 같은 경우는 코바늘 사이즈는 7에서 8호, 대바늘 사이즈는 5에서 6mm를 추천하고 있어요. 이 실 같은 경우도 이렇게 라벨 정보에 추천 바늘 사이즈가 써 있고요. 이 실 같은 경우는 게이지와 사용하는 대략적인 실의 양도 명시되어 있어요. 그래서 실을 고르실 때 라벨 정보를 참고하시면 좋습니다. 추가적으로 색상이 있는 실 같은 경우에는 로트 번호도 함께 참고해 주시면 좋습니다. 같은 색상의 실이라 하더라도 로트 번호가 차이가 나면 미세한 색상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실을 고르실 때 라벨 정보를 확인해 주시면 좋습니다. 다음 준비물은 코바늘입니다. 뜨개를 하다 보면 코바늘은 장비욕을 부르는 아이템인데요. 처음부터 바늘의 비용을 많이 들이게 되면 부담이 되기 때문에 처음에는 기본 스틸 바늘이나 나무, 실리콘 그립으로 된 저렴이 바늘을 사용해 보시다가 뜨개가 조금 익숙해지시고 좀 더 좋은 바늘을 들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바늘은 모사용 코바늘 5에서 7호 사이즈인데요. 호수에 맞추어 바늘을 고르시면 됩니다. 참고로 코바늘은 레이스용과 모사용 코바늘이 있는데요. 말 그대로 레이스 실을 사용할 때 사용하는 코바늘로 레이스를 뜨기 때문에 바늘의 굵기도 아주 얇습니다.
일반적으로 많이 뜨는 아이템인 가방이나 수세미, 소품 등을 뜨실 때는 실에 맞춰서 모사용 코바늘을 준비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레이스용은 호수가 커질수록 바늘이 얇습니다. 레이스용 0호는 이 정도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데 레이스용 8호는 이렇게 얇아요. 레이스용은 호수가 높을수록 바늘이 얇은 데 반해서 모사용은 호수가 높을수록 바늘 굵기도 굵어집니다. 그리고 바늘을 고르실 때는 호수와 미리를 구분해서 고르셔야 돼요. 이렇게 바늘을 보시면 호수와 미리가 같이 표기되어 있는데요. 호수와 미리는 같지 않기 때문에 바늘을 구매하실 때는 상품 설명이 호수로 표기되어 있는지 미리로 표기되어 있는지 확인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가위와 돗바늘, 코스링, 마커가 필요합니다. 돗바늘은 마무리할 때 사용하는데 없이도 마무리할 수 있지만 되도록 사용하시는 게 훨씬 편합니다. 가격이 부담되진 않기 때문에 일반적인 사이즈의 돗바늘 하나는 준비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코스링 마커는 코의 위치를 표시하기 위해 사용하는데요. 있으면 편하지만 없어도 상관은 없습니다. 코스링이 없을 경우에는 다른 색상의 실로 묶어서 위치를 표시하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기본 준비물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봤고요. 기초 설명 영상에서는 꼬임이 없는 실인 얇은 패브릭 얀, 아몬드 뜨개실과 모사용 코바늘, 6호를 사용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 실 잡는 법과 사슬뜨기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